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 중에 마지막 날에라는 곡이 있습니다. 요엘서 이 장 말씀을 기초로 해서 쓰인 찬양입니다. 이러한 가사가 있죠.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마음이 뜨거워지는 찬양입니다. 마지막 날이라 함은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지구의 종말입니다. 우리는 좋아하는데 세상 사람들도 좋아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이 마지막 날은 그리 달갑지 않은 날인가 봅니다. 그래서인지 지구의 종말을 그린 작품들을 보면 마지막 날은 요엘서 이 장의 희망적인 모습보다 바로 그 뒤에 나오는 요엘서 삼 장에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는 절망적인 모습으로 다가올 때가 더 많습니다. 두려움을 넘어 공포로, 혼란을 넘어 혼돈으로 세상이 변하는 것을 당연한 전제로 삼습니다. 호주 영화 These Final Hours라는 영화 역시 세상의 마지막 시간을 다룬 영화인데, 이 영화 역시 지구의 종말과 함께 세상이 혼돈으로 빠져드는 것을 묘사합니다. 영화의 설정은 이러합니다. 대운석이 지구를 때립니다. 그 여파로 폭풍이 발생하고 그 폭풍 안에 불기둥이 형성이 됩니다. 불의 폭풍인 거죠. 유럽과 아시아가 순식간에 녹아 사라져 버립니다. 주인공 제임스는 호주에 살고 있었는데 불의 폭풍이 호주에 도착하는 데는 딱 열두 시간이 남습니다. 마지막 남은 시간 동안 제임스는 자기 아이를 임신한 여인을 남겨두고 차를 몰아 환락 파티를 찾아 떠납니다. 그곳에는 또 다른 여자친구가 있었죠. 시내는 온통 무법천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총과 칼을 들고 아무나 죽이는 사람, 이성을 잃고 겁탈과 약탈을 하는 사람, 스스로 목숨을 미리 끊어버리는 사람.
종말을 맞이한 세상은 윤리도 법도 질서도 소용없는 세상이었습니다. 남은 건 온통 공포와 혼돈뿐이었죠. 여러분이 이 영화 속 주인공이라면 마지막 남은 열두 시간 동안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기독교는 세상의 마지막 날이 있다고 증언해 왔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날을 주의 날이라고도 하고 하나님의 날이라고도 합니다. 십 절 말씀은 이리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유념해야 할 가르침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종말을 빌미로 사람을 현혹하는 무리들, 특히 이단과 사이비의 왜곡된 교리를 물리칠 수 있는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첫째, 주의 날은 도둑같이 옵니다. 이 말씀은 누구도 주의 날이 언제인지 알 수 없으며 그 날을 계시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꿈과 환상, 신비 체험을 앞세우는 자들이 늘어나는 시대입니다. 이를 통해 마치 비밀리에 자기 혼자만 계시받아 이 시대의 예언자인 양 굴고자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폼나죠? 그러나 성도는 이러한 자들을 엄중히 경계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둘째, 사도는 하늘이 떠나가고 물질이 풀어지는 때 큰 소리가 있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큰 소리는 보통 하나님의 현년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또한 모든 일이 드러난다는 것은 그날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의 현현이 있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교회가 의롭게 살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불법에 동조하고 불의와 타협하며 비윤리적이고 거짓을 가르치는 곳은 이단이든 사이비이든 심지어 교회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주의 날은 어떤 이들의 말처럼 더뎠으며 또 어떤 이들의 이야기처럼 물 건너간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거짓 교사들은 사절의 말씀처럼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며 사도의 가르침을 조롱하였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이다라는 것이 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마지막 날이 없다는 것은 주님의 재림이 없다는 것이고, 주님의 재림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는 것은 이 세상이 전부이니 자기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의미였습니다. 어느 시대에나 고직, 거짓 교사들은 있어 왔는데 그 수법이 한결같습니다. 우선 그들은 말을 참 잘합니다. 야바이 같아요. 야바이. 말을 잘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앞세워 자신들을 돋보이게 하고 자기들의 주장을 관철시킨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앞세우니 누가 뭐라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앞세워 놓고 그 뒤로 자신의 말을 슬쩍 끼워 놓기만 하면 자신의 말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동일한 위치에 놓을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람들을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겁니다. 꼭 밑장 깔기 같습니다. 이들이 쫓는 것은 실상 예수가 아닌 자기 정욕일 뿐이지만 그 마음을 홀딱 빼앗긴 자들이 이를 알 리가 만무합니다. 마지막 날은 없다고 주장한 거짓 교사가 현대 이르러서는 마지막 날을 나만이 안다, 혹은 내가 하나님의 소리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것도 다 이 밑장 깔기, 야바이 같은 한결같은 수법 때문입니다. 거짓 교사는 언제나 자신만이 의롭고 자신만이 옳다고 하며 의인을 오히려 조롱하고 예수를 앞세우나 실상은 예수가 없는 메시지를 증거하며 자기 정욕을 쫓아 성도를 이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이용해서 자신의 말을 내세우는 자, 현실의 경험을 왜곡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로채는 자, 자신의 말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동일하게 취급하는 자가 있다면 주의하고 경계하십시오. 이들이야말로 사도의 가르침을 떠나 자기 정욕과 주장을 쫓는 거짓 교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 여쭙겠습니다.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말을 보십니까? 아니면 그 사람의 삶을 보십니까? 대답해 주십시오. 지혜롭습니다. 말은 쉬우나 삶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볼 때 말을 보는 자는 그 말에 걸려 넘어질 것이나 삶을 보는 자는 자신의 삶도 지키고 타인의 삶도 보호해 줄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관한 말씀은 마치 그 이정표가 미래를 향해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주의 있게 볼 수 있다면 마지막 날에 관한 말씀이 하나의 방향이 아닌 두 방향을 가리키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미래이고 하나는 바로 지금 여기 현재입니다. 마지막 날이 가리키는 미래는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하나님 심판의 끝은 멸망이 아닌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비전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새 하늘과 새 땅의 비전은 어느 이단이 말하는 것과 같이 어떤 한 사람에게만 알려진 것도 아니고 어느 특정 집단만이 소유한 비밀 계시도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도 분명히 밝히고 있듯이 새 하늘과 새 땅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른 사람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며 그분의 비전입니다. 그곳에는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이 없으며 고통과 질병도 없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친히 우리와 함께 거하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살아갈 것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신천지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이라는 입 맞은 자의 수를 가지고 기존 교단 목회자들의 말을 비판하면서 자신들의 논리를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둘 다 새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십사만 사천이라는 수를 상징수로 해석할 수도 있고 실제 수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 이미 신학계에서 논의가 끝난 부분입니다. 우리 개혁교회는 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수를 주로 상징수로 봅니다. 물론 실제 수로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단정 지을 수 없는 것을 가지고 혹 단정 짓는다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숫자 그 자체가 아니라 누가 그 자리에 서느냐는 것인데, 뭐 그리 그 수 자체에 매달려 자신들만 옳은 것인 양 사람들을 현혹하는지. 그러나 기존의 목회자들도 그들에게 빌미를 주고 있는지 자신의 가르침을 살펴야 할 것입니다. 사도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의 노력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으로 인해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을 판타스틱하고 모든 욕망을 누릴 수 있는 별 천지가 아닌 의가, 하나님의 의가 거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이곳에서 성도가 바라보기를, 즉 소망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사람이 어찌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며 하나님의 의이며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미래는 언제나 현재를 어떻게 살 것인가와 연결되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래의 비전을 보여주시는 것은 지금 여기에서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떠한 현재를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날의 이정표가 가리키는 두 번째 방향입니다. 하나는 미래를, 하나는 지금 여기 현재를. 그러므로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미래의 비전은 바로 우리의 현재와 연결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이 이를 증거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새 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인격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듣도 보도 못한 잡스러운 이상한 목자가 이끌어가는 나라가 아닌, 자기 주장만 앞세우는 종교 지도자의 좌지우지되는 나라가 아닌, 우리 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거룩해지고 경건해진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는 나라, 하나님이 왕이 되어 친히 다스리는 나라, 그 나라가 새 하늘과 새 땅이며 새로운 창조 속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사도 베드로는 우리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고 일러주었습니다. 죽음을 앞둔 노 사도의 마지막 뜻이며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 그것이 새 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주는 현재적 차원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현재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채워가는 것은 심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현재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채워가는 것은 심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닌 새 하늘과 새 땅을 향한 소망과 믿음 때문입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미래의 눈을 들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루시고 도래케 하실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또 현재의 눈을 뜨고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일상을 채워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함이 마땅한 일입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타이타닉을 보면 타이타닉호의 마지막 침몰 장면을 실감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의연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도 있었고, 배의 난간을 붙들고 요행에 몸을 맡기는 사람도 있었고, 배가 기울자 미끄러져 바다로 떨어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성직자와 그 주위에 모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사람들도 나옵니다. 종교가 있는 사람이라면 최후의 순간 그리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장면은 종교적으로는 장엄, 장엄해 보일런지는 모르지만 거룩함과 경건함을 느끼기에는 어려웠습니다. 침몰하는 타이타닉호 갑판에는 네 명의 연주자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진정시키기 위해 연주를 하던 이들이 마지막 곡을 마칩니다. 서로 인사를 하고 각자 살 길을 찾아가는데, 이때 윌리스 하틀리라는 바이올린 주자가 홀로 남아 곡을 연주하기 시작합니다. 돌아서던 세 명의 연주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다시 윌리스 주위로 오더니 그가 연주하는 곡에 맞추어 합주를 합니다. 그들이 함께 연주한 곡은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음이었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함께 하겠습니다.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자신이 살아온 자리에서 자신이 살아온 믿음의 삶을 마지막 날에도 담담히 살아낸 사람, 말이 아닌 삶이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연주가 된 사람, 우리도 새 하늘과 새 땅을 그리 맞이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노라. 기도하겠습니다.